친구와 돈 문제로 불편했던 경험 있으신가요? 가까운 사이일수록 돈 문제는 더 조심스럽죠. 오늘은 우정도 지키고 돈 문제도 현명하게 해결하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돈 거래 전 명확한 기준을 정하세요. 알아서 주겠지 라는 기대는 큰 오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빌릴 금액, 상환 기한, 조건 등을 구체적으로 정리하고 서로 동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명확한 약속이 신뢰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둘째, 감정을 배제하고 사실로 대화하세요. 왜 아직 안 갚아? 같은 공격적인 말보다는 지난번에 약속한 날짜가 지났는데 상황이 좀 어때? 처럼 감정보다는 사실을 중심으로 이야기하세요. 감정을 배제한 대화가 관계를 지키는 비결입니다. 셋째, 빌려줄 돈은 잃어도 괜찮은 만큼으로 정하세요. 반환받지 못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심리적 여유가 있는 금액 안에서만 빌려주세요. 이는 돈 문제로 관계가 틀어지는 일을 예방할 뿐 아니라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친구 사이 돈 문제는 민감할 수 있지만 이 세 가지 방법을 실천하면 관계를 지키면서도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. 돈보다 중요한 것은 결국 서로의 신뢰와 우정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.